안녕하세요. 오늘은 국물 자작한 배추 겉절이 한번 담궈 보겠습니다. 키포인트라고 하면 유채나물이에요. 유채나물을 넣어주면 정말이지 달큰하면서도 맛있어요. 유채나물이 없으면 열무 넣어주시면 되시는데요. 다가오는 맛은 살짝 틀려요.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알배기 배추 두 통입니다. 이렇게 안쪽에서 밖으로 해주세요. 손에 안 다칩니다. 물에 씻은 다음 굵은 소금 한 컵 정도 뿌려주세요. 그리고 나서 유채나물은 몸통보다는 줄기 부분이 의외로 질겨요. 연한 부분으로 다듬어 주세요. 한 시간 정도 지나고 뒤집어 주실 때 다듬어 놓은 유채나물도 넣어주세요. 한 삼, 사십 분 정도 지나고 건져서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양념으로는 밥 들어가고요. 배 반쪽입니다. 그리고 무 들어가고 생수 반 컵 정도 들어가요. 대파와 청양고추는 쫑쫑 썰어주세요. 홍고추도 필요하세요. 저는 따로따로 갈았어요. 갈은 배 한 컵, 무 한 컵, 홍고추 한 컵, 밥 한 컵. 저같이 따로 갈아도 되시고요. 섞어서 한꺼번에 갈아도 되세요. 고춧가루 둘, 매실, 액젓, 까나리 액젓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은 굵은 소금 넣어주세요. 다진 마늘, 다진 생강은 반 숟가락만 넣어줍니다. 소금 녹은 다음에 간 한번 보세요. 짜지 않아요. 절여놓은 배추 유채나물 넣고 사부작 버무리며 드세요.
버무리실 때 살짝 살짝 뒤적여만 주면 되세요. 시원하게 해서 바로 먹어도 맛있고요. 살짝 익혀 드시면 더 맛있어요. 설탕 안 들어가고 배랑 매실청만 넣어서 단맛을 냈어요. 통에 담으실 때는 살포시 눌러가면서 담으시면 되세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